딜사이클 처음 돌리니까 잠시만 대기.
<laughs> 그냥 박으면서 외- 외우는 거예요.
파멸의 바람.
밥상 밥상이 하나
근데 이거 파멸의 바람 양꾼도 해당되려나?
어, 뭐야?
무슨 뭐 상자
파멸의 바람이 뭐예요?
이게 평타 한 번 더 치는 거거든요?
까는데 하나 나 네.
아, 평타인데요?
예.
평타가 있긴 한데 되나? 모르겠네요.
그 나이트페이 그, 그 정원 가꾸는 거 상자 까니까 이거 밥상 하나 나오더라고요.
어,
오케이. 지금 술사 전설이 죽기보다 훨씬 많음. <laughs>
한 네 개, 네 개 되시나?
무슨 소리야. 지금 이거 만들기 전에 여섯 개인가 됐을걸요?
아, 미쳤다. <laughs>
전설 중독.
홀가의 노예네.
고술.
제가 아직 다섯 개인데.
하나, 둘,
와, 전 사냥꾼 한 개,
다섯, 여섯.
법사 두 개.
아, 아, 다, 달림이 애들 피하시네.
신기님 뭐 하세요?
어 이거 혹시 무기마법 뭐 하는지 아시는 분?
일단 천체 정렬 하나 하는 게 무조건 맞을걸요?
아 그래요?
아, 천체 정렬이래. 그 대야. 천체 지도. 암영의 호력 아닐까요?
그 지능 올라가.
그리고 근딜이 딱 나오지 않아요? 죄악에 계시는 단일령이고
숫돌은 안 발라.
천체 천체지도 무조건 찍는다고요?
두 스탯 오 퍼센트라서 아마 거의 양쪽 바를 수 있는 케이스는 거의 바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어.
<laughs> 지금 두, 두 분이 지금 번갈아서 들어와서 맞고 나가시네.
어 저 천체는 저 천체는 있어요.
그럼 그거 바르시면 될 것 같아요.
이렇게 이제 들어와도 돼.
하나는 있고 반대쪽으로 뭘 발라야 되나? 죄악의 계시 그걸 발라야 되나?
물방을 빨리 먹어야겠다.
님은 제약의 그거
<laughs> 안에서 보니까, 안에서 보니까 개, 개웃겨.
서로 서로 지금 이- 잊고 있음 지금 애드난 거. 밥상 안 사라졌겠지? 아직 살아있네.
형님 준비되면 유유생이 바로 돌 박을 겁니다.
오케이. 진짜 조심. 딜사이클 모름.
몰라, 허수아비 친 것보다 이런 실전에서 치는 게 더 도움되고.
진짜 모름 진짜.
됐어. 카운트 십 초.
정 안 되겠다 싶으면 이오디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긴 해요.
이오디 좋구연.
저 사냥꾼 할 때 폭탄 한 판당 한 두 대 치거든요. <laughs> 사냥꾼은 개치기 싫어요 진짜. <laughs>
야냥도 아니고 정, 정량이라.
와 뒤에 탱 꼈었어.
뒤에 생긴 거 개많이 떴네.
나이스.
요인도 생긴 거.
뭐야?
쳤음. 오케이 죽었어.
와. 새끼 본인 방 무적 쓰고. 신거리 미쳤어. 어우, 뭐 가불기엔 폭탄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.
어 나쁘지 않아 딜.
노랑 노랑치 탱커 망치
내가 잘하는 건지 모르겠다.
창도 먹을게요. 뭐
동그라미 몸.
동글 이 짤.
이거 좀 낮.
대시의 블리.
사이코스 이거 내가 모자라. 내가 밀고 가야지. 오, 너무 아픈 걸요? 이거는 죽을
선생님 저 딜
아.
때까지 택미틸이 조금, 택미틸은 조금
사이클을 몰라 가지고 지금
어 이거 왜 안 됐지? 해제가? 네 콜이에요.
해제하자마자 바로 새로 못 쓰던데.
이거 내가 밈. 진짜, 진짜 내가 밈.
예능?
딜 사이클 모른다며요. <laughs>
아니 저 지금 지금 승천텀, 승천텀 진짜 승천텀.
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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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 고술도 승천이 있군요.
예스.
공 공용이구나.
아 멋있어. 카우덴. <laughs>
이것이 쓰랄의 후예다.
돈가스 망치로 후드려 패는 거 개멋있어.
오케이 내가 밈.
아 이거 승천 승천 효과가 뭐예요 대체? <laughs>
<coughs> 몰라요. 지금 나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. 일단 저 고술인데 연번이 딜 일 등임.
개웃기네 진
연번이 딜 일 등.
연번일. <laughs>
그 늑정칠까지 안 씀. 좆됨. 까먹음.
오케이.
아, 처먹어요.
아, 나 이거 먹어야겠다.
불러도 주세요.
제가 이 안에 먹으면 안에 먹으면 네. 대상자 벽 쪽으로
어, 같이 맞다.
벽 쪽으로
음. 다음 대상자 네모로 가주세요. 아, 붙어야 되지.
최대한 옆줄 옆줄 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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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말고.
성 성.
오케이. 오케이.
오케이. 벨제불님.
개 아픈데?
오케이.
개 아픈데 괜찮아.
괜찮아.
아직 먹고 있어.
내가 일하는 거 아님.
아, 양심적으로 저건 쏨.
괜춘. 내가 비양심임 지금.
폭탄 제가 다, 다 제가 다 깨겠습니다.
저도 글레이브 상자에 있는 좀 영읍으로 먹으셔야 되는구나 생각보다.
네.
어 또 난줄 아 지금 스킬 그거 보느냐고 그걸 못
믿음의 딜.
오케이.
그 그 못 피하겠어. <laughs> 스킬 그거 내가 뭘 써야 되는지 몰라 가지고. 스킬 스킬창 보고 딜하고 있어 가지고 바닥을 못 보겠어요.
<laughs> 그럴 수 있습니다.
괜찮아요. 처음에 그렇죠.
아 근데 확실히 고술이 맛이 있어.
근데 지금의 고술이 격아 고술보다 손맛이 되게 떨어진 상태라고 하더라고요.
무조건 떨어짐.
옛날 고술 맛이 안 난다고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
또 숨을
어 뭐 딜 이제 나쁘지 않아.
여기 투물 투물이나 뭐 패스 하시죠.
슬슬 오르고 있어 딜이.
네.
극정하면 반 반투명 돼 가지고 투 투물임.
아, 그거 상태에서 철수 써져요?
네, 위장술은 써져요.
오, 좋다.
영혼 형상도 돼요.
개꿀인데? 이거 딸피야.
나락에서, 나락에서 개편하.
아, 맞네.
달님, Daedu님 이거 평타 두 번 치는 거 저 때문에 딜 더 오르는 거임 지금.
어? 맞아요?
진짜임. 근 근딜 치는 돌진.
어, 잠깐만. 아, 풀어져 버렸다.
예.
왜, 왜?
괜찮아.
오, 나쁘지 않아.
괜찮아.
치유사 볼게요.
네.
이성.
<laughs> 뭐예요?
<laughs>
<laughs>
<laughs> 뭐.
어 잠깐만, 나 약탈자 짤할 게 없구나.
토 좀 짤.
너 아니, 아 옆에 왜 이렇게 세?
어 토우즘 나이스.
어글 튀어서 방금.
와, 뭐, 뭔 딜이야 방금. 령, 아, 령소진.
우선 대상을 정해야
아 령소진?
아니 영소진 말고 어글이 튀었는데?
아, 이거 제가 슬슬 올라오고 있거든요. 점점 튈 거예요.
오케이.
어 무서운데?
제이의 치아쿠님이 되겠다. 오케이. 승천 텀. 다 죽임.
아 잠깐만, 이 령을 원래 어디다 쓰는 거야? 아, 아, 아. 대기하고 계시고.
옆스펠이다 옆스펠.
거의 화법이네 화법.
여기서 대기하고 계세요. 위에 거 데려온 다음에 탱커 령 써가지고
전사하는 게 이런 기분일까 싶은데요 좀.
오, 자, 넘어가.
전사하면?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내 스킬 바밖에 안 보이는데.
<laughs>
폭탄 제가 최대한 깰게요.
넵.
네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동방님. 저 지금 못 보고 있어요. 저 뒤에 오는 거 제가 찾아볼게요.
아, 카드 안 봐도 돼요.
뒤에 거 제가 깰게.
영소진 이것 때문에 내가 끊어버려.
오, 씨.
침묵 가겠다. 나르주자만
폭격침. 이제
해제.
대상이 없습니다.
오케이.
창 이거 누가 주워줘요? 망치 먹고 창 주워줘요?
저, 아, 오케이. 오케이, 달림 고.
망치 먹고 상. 그럼 제가
네네.
제가?
줄까요? 아니면은?
킹리섬이 주셨어요. 킹리섬 거.
네, 선땅이죠.
아, 네네.
이거 거수 버프 안 쓰고 갈 거임.
불사는 특화가 뭐지?
따로 가자. 어 잠깐만, 못, 못 붙인다, 못 붙인다, 못 붙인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어 잠깐만. 어이씨. 이거 센 거 보소? 어, <laughs> 엽술 왜 센 거야 도대체?
나도 몰라요.
그가 점점 손에 익기 시작했어.
나도 몰라요. 왜 센지. 근데 이게 질풍 터지면 센 것 같아요.
음. 가자. 잠시만요. 처음에 와보자.
돌진. 좋아요.
와, 진짜 많이 좋다.
조졌어.
와, 지난번에 빡세다. 많이 나왔다.
저 봐주세요.
네.
그러면 그 진짜
오케이. 극장 소환.
고술이 그 옛날에 파시어 갔으면 그 늑정인가?
맞아요.
맞아요.
그게 쿨.
옛날에 완벽의 환영 털면은 막 그 늑돌이 두 마리가 나왔었어요.
그거 아주 꿀이네. 뒤에 망치 있거든요? 뒤에 망치를 아, 아 그러면 이 창도 콩님이 드시는 거예요.
다 먹었어요. 네. 네.
여기서 투물 한번 투물 왔나? 어, 삼 초, 이 초, 일 초.
네 놈에게 정의의 심판을 내리겠다.
엠드 앞에서 생석 리필 한번 할게요.
네가 감히 나의 비상을 막아.
조짐. 투물 다 씀.
좋다.
어?
소환?
받은 대로
오케이. 소환 고.
어, 소환.
갚아주마.
왜 안 되는 게 없네?
팀의 유티를 책임, 유티를 책임진다.
<laughs> 얘, 얘 대부 땡기고 있는 거 봐. 씨.
<laughs> 미리
아 저 선생님들 죄송해요. 저 지금까지 양자 끼고 있으면서 한 번도 안 씀.
여기 누구 거 쓰나요?
제 거 쓸게요. 아니다, 스티치, 스티치에서 내 거 쓰는 게 낫구나. 이거 섬장이 나한테 이거 뭐야, 눈속 넣고 써도 되나?
바로 갈게요.
근데 우리 불러도 안 왔다. 그냥 잡아야 되네. 일 졸은 술기로 잡고 이 졸을 이제 영수님 한번, 아니다, 영수님 여기서 쓰자. 얼덧을 절을 할까요?
어, 처음 거 그냥 잡는 중.
아, 이거 봐. 그거 생각해볼게.
석궁수 잡아야 돼.
인장, 인장으로
오케이.
쫄 하나 얼덧 사고.
네.
사실 언데드라서 신기가 저거 될 텐데. 악,
믿지 마세요.
참회였나 그걸로.
악퇴 될걸요?
아, 퇴, 아.
참외도 되고. 근데 참외 찍었을 리가 없어요. 아까 눈뽕 쓰는 걸 봤거든요, 내가.
아, 네.
깊숙이 있는 거 내가 잡아야겠다.
어, 이러면은 풀렸다. 저거 차단. 나이스.
어, 잠깐, 어글도 못 오, 옆술, 옆술!
뭐야 대체.
자이네, 자이네, 자이네!
어 생사공조. 어.
나이스.
오,
자이.
블러드가 없어가지고 빡세네.
앞에 막패하고 끝낸다는 말 나왔어요.
네?
막패하고 끝낸다는 말 나왔어요 진짜.
아, 진짜요?
예. 안 되는데 오늘 잡아야 되는데.
아, 몰라, 몰라.
<laughs> 그냥 잡아.
<laughs> 점프 뛰어버렸어.
나 죽는다.
<laughs> 오!
오케이, 살았다.
점프 찍어버렸어, 본능적으로.
때마침 잘하셨다. 헌데 전투는
잡고 올라가나요?
애매하긴 했어요, 위치.
아니면은
에, 에?
침략자를 하늘에서 몰아내기 전까지 쉬지 않겠다.
그러니까 올라가는 거죠?
네, 육십팔이면 그냥 바로 올라가는 거예요.
아니 비트 안 잡고. 네.
사도들이 그대를 죽음의 요새로 인도할 동안 여기서 병력을 이끌겠다.
어 술사 재밌긴 하다.
근데 이거 초반에 딜을 많이 못 먹어서 그렇지 이후에는 센, 센데?
이 참극은 함께 끝내도록 하자.
근데 여전히 약간 로또빨이긴 해요.
아 뭐 잘 터져야 이제
네. 이게 잘 터져야 그거라.
개쎄네.
이거 하고 팔. 아이 고수, 이 고수, 고수. 공예가 지금
네. 그게 세계의 분리라고 그게 개사기긴
그래요?
이거 해제 안 할게요.
이게 그 스턴도 아니고 행동 불가 그거라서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개 좋음.
이거 죽었는데? 피가 너무 없어서. 오, 아, 나 머리 길어가지고 짤이 안 들어와. 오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얘네를 잡고 그만을 보고 이제 한번 찍는 거 맞고 이거 오, 십 초 뒤에 C 점프 딜 되는 삼, 이, 일 하고 지어졌고 저 십만 원 여기도 한 번. 폭탄 그만 나오고.
대상이 없습니다.
아 근데 확실히 지금도 지금 보는 맛은 지려요. 개 개인 개인이.
<laughs> 개인하면?
예.
혼자 세상 다 부시고 있네.
오케이 쿨기텀.
그게 없다고 나오네.
그냥 처음 가신 거 티 내지 마십시오 선생님.
<laughs>
이게 지금 전설 만든 것 때문에 전설이랑 같이 맞췄으면은 방향 피야 딱 하면서 빡! 지금 딜 일 등 저만 녹이기 그냥 싹 고수.
오케이.
와, 녹네 녹아.
여기가 짤 보는 게 두 마리라서 좀 나는 것 같아. 고소라고 나름 이거 첫 번째 대상자 그냥 도축받고 다음 거
저는 축척 있어요.
무조건 십 피, 십 피? 어떻게 돼?
병독의, 병독의 집착이요? 바로, 바로 돌아가요, 제자리.
아, 다음 대상 안 잡, 안 잡고?
네.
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.
어, 둘 다 잘 잡혔네.
저 죽척할 거예요.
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진짜 죄송한데 폭탄 안 쳐서 죄송.
<laughs> 네. <laughs>
어, 진짜 맞았어.
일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힐.
<laughs> 둘 다 맞았어. 아, 못 풀었다. 너무 못 보느라.
솔직히 달님이 힐에 집중하면 다 살리죠.
근데 힐에 집중을 안 함. 딜에 집중. 벤틸로 옮기고 사람이 이상해졌어.
제가 아까
그, 어, 좀 더 없는데 하면서도 정신은 돌아가고 있다고.
제가 아까 낮에 그 메이플라이 님이랑 같이 갔거든요.
네.
제가 좀 맞으니까 하는 말이 뭔 하는 말씀이 어 제가 "어 힐업 쩌시네요." 그러니까 "저 딜 못하고 있는데요." 바로 이러시더라고요.
아, 그러니까 이게 벤틸 신기들이 사람이 바뀌더라고요.
그냥 신기들이 약간 그런 것 같아요.
아, 키리안 할 때는 사람이 이렇지 않았거든.
오케이. 이거 내가 콜 탐.
오.
쿨 없음.
<laughs>
십 초 남음.
그거 쿨 아니에요.
아니에요? 뭐예요?
이게 어. 아 아직 안 써도
그냥 그냥 썼죠.
일단 늑전까지 썰게요.
에바임.
아,
왜요?
그냥 샀지. 까비.
네 봐요.
손님이 삼 렙 녹여주는 거 보고 싶었어.
오케이. 쿨 돌았다. 오케이. 그러니까 이게 속도를 가면 일 분당 한 번씩 쿨기 엄청 돌아오거든요. 내려오면 제 창 쓸까요?
제 거 쓸게요.
오케이.
쿨기는 여기서 아꼈다가 위에서 쓰는 거죠.
네, 그게 제일 아니다. 아,
몇 개나 여기 써야 되긴 하는데.
아, 여기서 다 쓰자. 창망치 다 써버리자. 블러드만 위에서.
아니면 그냥 쿨기 위에서 기다렸다 걸어요.
와, 녹는 거 봐봐.
두 개의 망치, 어, 망치 아꼈네.
저 망치 있어요.
와, 게이드.
나는 써버렸는데, 나도 쓰지 말걸 그랬다.
가서 지랄로 바꾸고.
다 맞추라.
크리 터지나 보네요.
아니, 아니요. 일반 적중인데 실수 안 맞는.
와, 아, 교만 때문에 늘어나는 건가? 아, 원래
헐.
아, 동광님 안 썼네. 그냥 가자.
가시죠. 쓰리, 원.
전 티 안 남.
<laughs> 아니, 곧 오네요. 승천 삼 초 남은 거 아닌가?
다가서.
나중에 phase 이 phase쯤에 필드 깨기 빡셀 때 책상에 그거 나눠서 탑상 한번
네.
안돼.
<laughs> 아, 악영 중인데.
예열 다 돼 있는데.
줄을.
최고찬 루비, 악영, 암흑신 모든 게 다 켜져 있는데.
어? 달님 이거 저 이제 안 주셔도 돼요.
늑병 변신하면 바로 풀리니까. 아, 나 좀 해제해줘. 나 빨리. 아니, 나 빨리. 야, 이.
그것보다
와, 죄수를 터트리네.
그것보다 이게 그게 있음. 이거 제가
누가 본인 맘대로 풀어버리신 겁니까?
나도,
근데 지금 추방당 이게 자축이 있어요.
나도 바로 풀 수 있는.
주 주술사인데. 정령의 걸음.
자축 이상한 사람한테 잘못 준 거 같아. 한 다음 사이트, 다음 그거 못 챙기네.
아, 오바임 나도 쓰고 있는데.
어. 인공지능
공약들 쩌네요, 램드.
자, 갔다 와서 치명타 망치 박아.
아, 맞네. 그거 있구나.
오케이. 센터에다 까 죄송.
곤충
아 진짜 까먹음 진짜. 고수 이게 지금 디사이클만 생각하니까 깜빡함.
아니, 한가운데 다 알았어.
오케이, 오 초 안에 오는 아이기스 깬다.
올라 올라오시다가 죽을 것 같아요. 지금 피 팔만 남아서.
아, 안 돼요. 오케이.
아이기스 들어왔다.
안 돼.
완마로 완마 정의 완마.
내 망치로 끝내게 해줘.
오, 이제 병 다섯 개씩 주네 케이를.
어, 뭐야?
음, 갈고리.
저 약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장신구입니다.
자 빨리 주세요. 아 Daedu님.
와우, 삼저편이야?
빨리. 그 장신구 너무 좋아 보여. 빨리.
제 거요?
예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아 백구십사.
폐약병 없으면은 대체품으로 쓸만하실 듯.
너무 좋아. 너무, 너무 좋아. 이게 뭐야.
근데 설마 이거 무기 그거랑 그 인챈트랑 겹치는 건 아니겠지?
아, 달림 것도 띵 찍고 있구나. 힘이에요, 저거. 근데.
아니요, 아니요. 저
특징이 끝났네.
아, 그럼
잡았나?
못 잡았어요.
아, 까비.
업적이 안 떴네.